김간의 농장 날라리 농부입니다. 저번 주에 고구마 크기 확인을 했는데 너무 작아 가지고 일주일 지금 120일 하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127일 만에 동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시청자분이 고구마를 15박스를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추석 끝나고 캐야 된다 그렇게 했더니 두 박스라도 먼저 캐 돌라고 해가지고 작건 크건 오늘 두 박스 좀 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왔는데 이제 저번 고구마 크기 확인하고 저 기차가 지나가네. 네, 저번 고구마 크기 확인하고 쭉 이거 한 50m 정도 심었는데 크기 확인하고 지금 일주일 지났는데 얼마나 컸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두 박스 무조건 캐돌라고 주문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고구마 순부터 제거를 해야 됩니다. 고구마 순부터 제거를 해야 되는데 또 고구마 순도 또 주문이 들어왔네요. 이게 방송의 힘이 얼마나 큰지 새삼 느끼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날라리 농부 해가지고 유튜브에 한번 올렸거든요. 아유, 그런데 시청률이 하루에 조회수가 2000건이 넘어가요. 야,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사랑받는 만큼 제가 멋있고 그렇게 하고 농사 잘 짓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또 제가 농사 시작한 지 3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첫 해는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뭐 삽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풀도 막 이렇게 있고 풀고 골라내고 뭐 어떻게 갖고 쪽파를 한 3m 3m에서 한 3평을 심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거름도 넣고 비료도 넣고 토양살충제도 하고. 나는 그게 뭔 말인지 몰랐어요. 무조건 심으면 그냥 크게 따먹는 줄 알았어요. 그러는데 다른 사람은 다 뽑아 먹고 그랬는데 우리는 그때 요만큼 올라와요. 아이고, 좀 있으면 먹겠다 했는데 1년이 후딱 지나가 갖고 그냥 싹 사라지더라고요. 그래 갖고 사람들이 또 얼른 캐라고 해서 캐서 또 이 두 번째 거름도 막 줬어요. 거름도 주고 해가지고 어떻게 한 두어 번 뽑아 먹었나? 아무튼 농사라는 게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오늘 말이 좀 딴 데로 갔는데 일단 일주일이 지났는데 얼마나 고구마가 컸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제 말소리 잘 들리죠? 제가 마이크도 하나 준비를 했는데 아무튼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예, 이제 고구마 순을 또 시청자분이 요청을 해가지고 고구마 순도 제가 제거를 하면서 또 먹을 수 있도록 한쪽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빨리 진행을 할게요. 자, 고구마 줄기를 하고, 아유, 이거 아유, 날라리 농부 맞죠? 제가 자세가 안 나옵니다. 자, 아유, 이게 고구마 줄기를
이렇게 일어네.
아유, 지금 이거 이따가 저기 그늘진 데 가서 고구마 순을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일단 아유, 고구마 있는지 뭐 없는지 모르겠어요.
고구마 있나?
아유, 없는 것 같아. 이거 너무 일찍 캐는 거 아니야? 고구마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야, 이거
없을 것 같은데.
이게 다 캐도 이거 두 박스 나오겠어?
<laughs>
야, 일단 추석 지나고 캐야 되는데, 아유, 이거, 아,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예, 고구마 순을 따돌라고 해서 일단 요 정도면 두 박스 안 나올란가?
한 박스도 안 나오게 생겼어.
한 박스도 안 나와. <laughs> 내년에는 잘 한번 쳐보자고. 아휴, 야, 이거 사 먹는 게 낫지. 야, 아휴, 야, 이따가 그늘 가가지고 다 정리를 해야 돼요. 아휴, 날라리 막네. 막 이거 떨어지는 거 봐봐. 아이고, 날라리 맞아. 아. 자, 지금 아휴, 일단 시청자를 위해서 요만큼만 한번 캐보자고. 자, 유튜브 보니까 삼지창을 이용하더라고요. 아, 고구마 있긴 있네. 자, 보겠습니다.
어, 있네? 와.
자,
와, 왜 이렇게 커? 먹어도 되는 거야?
야, 이거
아니, 하나 1kg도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해?
이거 상품성은 없는데.
그래? 왜 이렇게 커?
아, 이거 나무 뿌리고, 이거 한번 삼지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처 나면 안 되니까.
아이고, 이거는 딱이야, 딱.
오, 보이죠? 아, 괜찮아요.
여기도 없어, 알았네. 와,
아, 괜찮아. 한번, 괜찮아.
이제 캐도 되네.
캐도 돼?
응.
여기는
뭐, 이거 있어, 저쪽에.
당신이 이렇게 옆으로 심어서 그래. 옆으로.
옆으로 심어야겠다.
가만히 있어봐. 호미를 어디다 놨지?
응?
아,
왜 여기 밑에도 있어가 되는데, 옆에. 봐봐.
자,
여기다. 응.
호미를 캐겠습니다.
와, 이렇게 커.
아,
이야,
자, 예.
여기 없어요. 앞에 이거 봐요.
자, 보십시오. 아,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아, 뭐,
아이고.
자,
아우.
야, 자, 고구마 보이죠? 자, 보입니다. 야, 근데,
이제 캐도 되네, 다. 한 줄 다 하자.
어?
오늘 한 줄 다 하자.
한 줄 다, 이거,
응. 한 줄 너무 커가 돼. 아우, 그 너무 큰 거 어떡해.
와, 나무 뿌리,
나 느낌 어때 했다. 느낌 먹어, 어때?
어?
느낌이.
되게, 아우, 딱 좋은, 먹기 좋은 크기인데?
응. 오, 많이 있네. 아니, 일주 전에 오리 왜 안 보이지? <laughs> 어.
아니, 이거 먹기 좋은 크기, 아, 조금 더
그 딱에. 아니,
있어야 되네.
큰 것도 있고, 그런 게 있잖아. 응.
더 있어야 돼.
한 개, 세 개 나온 것도 딱 개,
아유, 제가,
큰 것도 있어. 작은 것도 있네. 오!
아유,
뭐야?
이거를 나 잘 찍으셔.
약간 보고 있어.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아니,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아, 응. 그렇게 같아.
그지?
그래도 이거 큰 너무 커.
너무 커?
아니, 큰 거는 너무 크네.
아, 그건, 아이고, 여기, 아, 상처 난 줄 알았더니 아니네.
작아, 작아. 아이고.
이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좁게 잡네.
좀 작지 않아?
그거는 딱 같았는데.
딱 좋아?
응. 너무 크면 사기 힘들어.
아, 이게 조금 작아, 이게.
상추가 딱 같아.
이게 한 300kg 정도 돼야 되거든?
응.
아니, 300g. 300.
조심해.
이게 작아, 작아. 아이고.
그 작년보다 더 나아. 작년에 손가락 땄음.
작년에 두 단 심었는데, 야, 15개 한 번 먹으니까 없어요.
어?
야, 이거 좀 작지 않아?
좀 작아. 이만큼만 하자.
어? 두 상자 이거 오늘 해주려는데 이거 어떻게 해. 그래도 시청자 15박스는 나올 것 같은데.
예. 오!
야,
그래도 이런 거 나와도 성공한 거야. <laughs> 아무것도 몰라도.
성공했지. 내년에는, 아, 지금 호박고구마를 한 30m 정도 캤는데 세 박스 나올란가 모르겠어요. 아, 주문이, 두 박스가 들어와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캤는데, 야, 이쪽은 특 A입니다. 특 A. 야, 이 큰 것은 우리가 먹여야 되겠고, 자, 요만큼 나왔습니다. 예. 고구마 6단 심었는데, 자, 이거 한 3박스 되지 않을까 하는데, 아, 저번에 확인하고 일주일 딱 지났어요. 일주일. 딱 일요일마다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 3박스 정도 나왔는데, 이 큰 것은 우리가 가서 요리를 해 먹고, 그렇게 하고 상품 좋은 것은 이렇게 선물용으로 한다고 두 박스가 주문이 들어와 가지고 제가 캤습니다. 근데 최고 좋은 걸로 해갖고 이게 호박고구마인데, 아, 그래도 없는 줄 알았는데 제가 금년에 농사 최고 많이 진 것 같아요. 아유, 나 진짜 이거, 야, 못 먹을 줄 알았거든요. 농사 많이 진 것 같아요. 아유, 그런데 한국 사람은 옛 애인, 이제 젊었을 때 학창시절 때 옛 애인을 나이 들어갖고 길거리 가다가 만났어요. 근데 그 애인이 잘 살아. 그러면 한국 사람 어때요? 배가 아파요, 배가. 왜? 나보다 더 잘 사니까 배가 아픈 거야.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프다는 소리가 있죠. 근데 길 가다가 옛 애인이 찌개지게 못 살아. 그럼 어디가 아파요? 마음이 아파요, 마음이. 못 살면 마음이 아픕니다. 근데 둘이 같이 살아. 어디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뭔 말인지 알겠죠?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시청률은 조회수는 엄청 올라가는데 그런 게 없더라고요. 좀 저에게 자그마한 힘이라도 날 수 있도록 그런 걸 해주신다면은 여러분들도 가정에 행복이 깃드실 거고, 저도 기운이 나가지고 다음 주에 캐면은 이 고구마가 막 이만하지 않을까요? 아무튼 기대를 하면서, 오늘은 지금 이거 고구마 줄거리를 저기 이렇게 싸놨거든요. 그래, 고구마 줄거리까지 이 날라리 농부한테 예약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고구마 줄거리 저거 그늘 밑에 가갖고 따듬어 가지고 그냥 서비스로 아는 사람 줘야 됩니다. 이거 저희는 날라리 농부라 같이 먹고 그렇게 하는 건데, 아무튼 추석 때 선물한다고 이게 두 박스를 캐둘라고 오늘 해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먹고 캤는데, 아유, 이렇게 크게 나올 줄은, 야, 딱 일주일 지났어요. 이렇게 크게 나올 줄은 대박입니다. 제가 농사를, 야, 아무것도 모르고 했거든요. 야, 이거 한 30m에, 저 기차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여기가 이렇게 가끔 풍경이, 이렇게 시골 풍경이 아주 정겹습니다. 정겨운 데다가 아주 터도 좋고 양지 바르고 이렇게 땅도 좋고 그런 데서, 아유, 또 지나갑니다. 네, 이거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 우리 호박고구마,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여러분들이 한테 다 드리고 싶지만은, 조금 심었거든요. 내년에는 여기에다가 땅에다가 다 이게 웬개 있죠. 웬개를 여기 뿌렸는데 내년에는 웬개를 다 뿌리고, 웬개도 이거 한 자루에 3,000원이에요. 웬개도 다 뿌리고 해서 고구마로 쫙 해가지고 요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아주 싸고 진짜 품질 좋은 고구마를 여러분들에게 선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유튜브에 계속 올릴 수 있는 힘을 여러분들이 좀 좋아요하고 구독을 좀 누르신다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아들내미가 그러더라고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이 네 가지를 한마디로 조대구알, 조대구알이라고 합니다. 조대구알. 조대구만이 아닙니다. 그건 욕이에요. 조대구알, 조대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이 네 가지를 조대구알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제가 고구마 순을 따야 되거든요. 그러면 일주일 더 기다리면은 또 좋은 영상, 고구마를 캐는 모습, 일주일 좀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추석 무렵이라. 아무튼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저에게 작은 배려가 나에겐 이렇게 큰 힘이 되고, 그렇게 하고 이 시청이 얼마나 위대한지 이제 알았어요. 어떻게 그냥 무심코 올렸는데 고구마 2박스, 15박스가 주문이 들어왔어요. 고구마 없는 걸 알고 그러는 건지. 근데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많이 나온다는 것은 15박스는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줄 것 같아요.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 필수입니다. 자, 저는 고구마 순을 따러 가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기를 약속하면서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바이바이.